성매와 간데마을 이름은 성산 이동과 중동의 옛 지명입니다. 행복나눔 축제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저소득층 청소년들의 학비를 지원하기 위한 행사로 시작돼 구 회째를 맞이했는데요. 지난 이십구일 열린 제구 회 성매 간데마을 행복나눔 한마당 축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구일 중동 신북초등학교에서 주민화합 및 소통을 위한 제구 회 성매 간데마을 행복나눔 한마당 축제가 열렸습니다. 성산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최하고 제구 회 성매 간데마을 행복나눔 축제 추진위원회가 주관한 이번 축제는 신북초등학교 학생들의 오케스트라 연주를 시작으로 태권도 시범공연, 성산이동 마을합창단의 합창공연, 라인댄스 동아리팀의 공연, 마포를 사랑하는 통기타 모임의 연주 등이 펼쳐졌으며 주민 장기자랑과 행복나눔 저금통 동전 모으기 등 다채로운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얻어진 수익금 등을 합쳐 저소득층 청소년들의 학비와 생계비 지원 등에 이천오백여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성산이동 주민들이 직접 기획한 이번 한마당 축제는 지역사회의 나눔 분위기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